주짓수 손가락 테이핑 하는 방법 촬영해 보겠습니다. 테이핑을 일정 길이의 길이만큼 떼어서 손가락으로 손으로 끊어주시면 됩니다. 다음 첫 번째 마디, 첫 번째 마디 위쪽으로 붙여주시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. 그리고 안쪽, 손가락 안쪽으로 붙여주세요. 사선으로. 바깥쪽에 붙이면 접히지가 않아요. 안쪽으로 붙여줘야지 보호도 되고 손가락도 잘 접힙니다. 그립이 잘 잡힙니다. 그리고 제일 끝쪽에 한 바퀴 돌려주시고 마찬가지 사선으로 X자, X자로 붙여주시면 손가락 보호도 되고 잘 접히기도 하고 그립도 잘 잡힙니다.